그럼 시작해 볼까요, 우리?
넵.
시작해볼까요?
이거 일단 도망쳐야 되나요?
이 중에 이웃이 있다.
우리 중에 있는 거죠?
네. 김따배 오지 마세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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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도망쳐요?
김따배가 때린다. 김따배가 때린다. 김따배가 때린다.
아니,
김따배가 때린다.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라고.
김따배가 때려요.
<laughs> 아니, 뭐, 아니, 아니, 여러분,
김따배가 때린다고. 김따배가 때렸어.
누구야, 누구야?
<laughs> 여러분, 야, 아니, 잠깐만. 아니, 새총 왜 들고 와요, 고래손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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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라고.
아니, 그냥 싸우는 게임이야.
뭐야.
아니, 아니, 진정해, 진정해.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바닥이 약간 파도 물결 같은.
저 이거 열었어요.
오, 감명님이 열었어. 열었어, 열었어.
우와, 우와, 우와.
오,
나이스.
뭐야, 이거 어떻게 열었어? 나도 있어요, 이거.
나 키 열었는데?
근데 이거 여기 안에도 여는 게 또 따로 있어요.
뭐야,
저도 1번이에요.
나 키 열었는데? 나도 1번.
여기 2번 있다.
아,
뭐야? 바깥인데?
와.
여기 2번 있어요. 2번, 2번. 열었어, 열었어.
2번 어디?
2번 열었어.
2번 어디?
열었어, 열었어. 일로와, 일로와.
이거 뭐예요? 톱니바퀴?
그 앨리스님 칫솔 아니에요?
여기요. 이거 어떻게 줘요? 어?
저한테 던지셨어요. 지금 공격하시는 거예요?
앨리스님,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앨리스님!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거 임포스터네.
<laughs> 아니야, 이거 나 아니야, 이거 나 아니야.
앨리스님!
아니야, 나 임포스터 아니야. 때리지 마세요.
임포스터네.
죄송해요. 나 아니야.
아, 저기요, 잠시만요. 여러분, 감명님이 없어요. 감명님 어디?
어?
아니, 저 지금 여기 길을 못 찾겠어요.
왜 감명님 혼자 없?
지금.
뭐야?
감명님 갑자기? 뭐야?
야, 누가
아, 아, 아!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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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뭐야. 어디야? 어디야?
누구야?
감명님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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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태원님 죽었어.
어디야? 어딨어, 다들?
뭐야?
다들 어딨어?
아, 아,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찾아.
아이, 고래소님, 앨리스님, 살려줘요. 어딨어?
죽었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1층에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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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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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바닥이 이건데 이 바닥인데? 지금 따배님 밑에 이거 바닥 똑같은 바닥에
네. 네. 까마귀가 열쇠 있는 곳을 표시함이라는데요? 위층에 있는데 그러면? 까마귀가 열쇠 있는 곳을 표시했대요.
이거 오 깜짝아. 잠깐만, 감명님.
아 잠깐만.
안돼. <laughs>
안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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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감명님 살려주세요.
어디 가요?
아 제발 오지마. 아 오고 있어. 무서워.
어디 계시지?
뭐야? 와.
아이고.
와, 나이스.
와. 와, 심장마비 걸릴 뻔했네.
반갑습니다.
중요하네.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어디 제시면 여기 누가 비밀 아 이거. 가자, 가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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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뭐야? 너 왜 멍 때려? 너 누구야?
<laughs>
너 누구야?
누구세요? 누구세요?
너 누구야?
열쇠 찾아, 열쇠, 열쇠, 열쇠.
아, 감명님이에요?
저 가만히 있지 않은데? 누가 누군지 모르겠다 진짜.
아니 이 사람 누구야? 막 나 무시하네? 여보세요? <laughs> 아니 말을 안 해.
왜 때리세요?
아 앨리스님이었구나.
몰랐어요.
<laughs> 아, 아니 말을 안 하길래.
네, 나 부르는지 몰랐어요.
열어주세요 열쇠.
들어와. 빨간 열쇠, 빨간 열쇠.
열쇠, 빨간 열쇠.
여기 뭐 있어요.
나
노란 열쇠인가? 열쇠, 열쇠.
열쇠를-
노란 열쇠.
고래손님. 고래손님? 고래손님.
2번 찾았어요.
고래손님 안 보이시는데?
아, 저 여기 있어요. 저
잠깐만, 고래손 왜 안 보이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있구나. 뭐야? 뭐야 뭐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누구야 누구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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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뭐야 뭐야
도망가. 아 안 돼.
잘 가라.
아 앨리스님이었어. 아.
안돼 따배님, 앨리스님이 따배님을 죽였어요 여러분.
와.
어메.
<laughs> 제대언니님.
빨리 열쇠.
아 아니야.
야, 고래손.
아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 안녕.
아니 뭐 다 잡으시는데?
오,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다 죽었어.
뭐야?
같이 다녀야 된다.
뭐야?
너무 달콤했어.
앨리스님은 진짜 그냥
앨리스님 제가 걸리면 알죠? 제가 또 받은 거 돌려주는 사람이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레디합시다.
<clears throat> 아, 그게 사실 고의는 아니.
버리고 도망갔네.
<laughs>
너무하네.
고의 아니라고요?
버리고 도망갔다니.
아, 죄송합니다. 제가 생존 본능이. <clears throat>
<laughs>
아, 이거 같이 살아남는 게임 아닌가요?
맞아, 같이 살아야지. 팀 버려? 개인주의네.
누구세요?
아, 저 따배요, 따배. <laughs> 아니 왜 다 드세요? <laughs> 왜?
무서워요, 무서워요.
아니에요, 무서워하지 마세요.
무서워서 말하면 안 들리나요?
모두를 경계해야 돼요.
이거 노란 분 손이. 아니, 노란 분 손이 왜 반짝반짝거리지?
뭐야 반짝, 왜 그래, 왜 그래?
저분 왜 손이 반짝반짝거려요, 저분?
아니에요, 저 아닌데.
뭐야?
아, 뭐야, 뭐야. 아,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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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아니, 봐봐. 아니, 손이 왜 빛나요? <laughs>
원펀맨인데?
뭐야?
사이타마인데, 사이타마?
제가 열었습니까? 이거 누구야? 오, 이거 누구야? 이거 누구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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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누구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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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이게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뭔데?
온다, 온다, 이거 온다, 이거 온다, 이거 온다, 이거 온다.
누구야?
뭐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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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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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야 돼.
누구야?
뭐야, 누군데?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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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뒤에, 뒤에.
이 사람이라고? 때려, 때려, 때려.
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야, 어떻게, 어떻게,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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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던질 게 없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저거 누구야?
던져, 던져, 던져.
저거 누구야?
저거 따배님 맞네.
몰라.
따배님 아니에요? 따배님?
저거 따배님이에요?
아, 따배님 목소리 안 들리긴 했어.
저거 따배님이에요?
저 아닌데요? 저 1층에 있는데?
아니, 따배님 맞는데? 맞는 것 같아요.
저거 따배님 맞죠? 맞죠? 저거 따배님.
이거잖아, 이거. 맞는 것 같은데?
누가 나한테 와요. 던져, 던져, 던져.
잠깐만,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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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안돼, 안돼, 안돼.
아하하하. 아우, 뭐야!
네. 나이스. 도망가요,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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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왜, 어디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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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나 누구야?
누가 이
감명님, 감명님.
감명님이에요?
감명이? 예. 근데 이 감명님 뒤에 있다, 감명님 뒤에 있다, 감명님 뒤에
저 봤는데.
뭐야?
있다. 누구야, 누구야? 감명님 뒤에 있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하하하하.
아, 이게 돈이구나. 아, 이게 돈이야.
아, 고래손님이구나. 안녕하세요.
와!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아, 숨어 있었는데.
하하하하.
와.
아이고, 여기 계셨구나. 반가워요. 다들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김따배님.
보자 보자. 어디 보자.
보자 보자. 어디 보자.
보세요.
아! 던져줘! 나 살려주세요.
<laughs> 듀꽁님, 일로와.
어떻게? 아유, 뭐 들고 있는 게 없네 내가. 아유.
일로와. 일로와. 쯔더디디. <laughs> 일로와. 일로 오세요. <laughs> 아하하. 아이, 재밌구만. 이 맛에 하는 거지. 다들 어디 계세요? 여러분. 똑똑똑. 안녕.
아, 이거.
<laughs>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계세요, 앨리스님?
일지롱.
<laughs> 어디 있을까? 여기 있네. <laughs> 요 있네. <laughs> 제가 말했죠? 예, 앨리스님. 너무 재밌어. 아, 이거지.
이거 왜 부활 안 해?
그러니까 왜 부활 안 하죠? 아, 앨리스님 한 부활해서 10번 잡아줘야 돼.
아, 나 진짜 나.